함께 보시죠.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저도 코가 좀 시큰시큰합니다. 네. 어, 사람이 극복할 수 없는 인생 가운데 극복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참 많은 것들이 있지만 가장 극복할 수 없는 그것이 죽음이죠. 죽음. 그래서 죽음을 인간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요. 어, 죽음 앞에 놓이지 않을 사람이 없죠. 그래서 그 근본적인 두려움 때문에 생명의 죽음이 다가오면 두렵습니다. 두렵습니다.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죽음이 다가올 때 죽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들이 무너지고 절망하고 그것 앞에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고 생명의 죽음이 다가올 때 생명의 능력으로 그 죽음의 권세를 이겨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한 여인이 등장하죠. 과부입니다. 과부. 그리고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습니다. 죽음은 누구나 우리를 슬프게 하죠. 마음 아프게 합니다. 그런데 자식이 먼저 우리 앞에 떠나보내는 이 슬픔, 그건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나는 경험해봤는가? 네, 나도 경험해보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족인 경험을 해봤습니다. 저희 가족. 또 옛날 어르신들은 우리나라가, 우리 사이가 비교적 지금보다 좀 힘들었을 때 이렇게 형제들을, 자매들을, 또 우리 자손들을 먼저 보내는 경우가 많았죠. 저희 가정에서 저희 누님이 어, 아이를, 첫째 아이를 한번 일전에 말씀드렸는데, 어, 이렇게 아이를 이렇게 출산하다가, 어, 산부인과에 출산하다가 의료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의료사고가 있어서 그래서 아이가 좀 장애를 가진 채 태어났어요. 그래서 사 년 동안 고생을 하다가 이제, 에, 세상을 떠났죠. 그래서 저, 참 많이 우리, 저희 누님이 참 많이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누님보다 더 고통스러워하셨던 분이 저희 아버님과 어머님이셨어요. 그 아들, 제 조카죠. 첫째 조카 이름이 이삭이었는데 늘 이렇게 품 안에 안고, 가래가 끓었기 때문에 품 안에 안고 석션하면서, 예, 교회를 한 바퀴 한 바퀴씩 이렇게 돌면서 발이 떨어질 만큼 그렇게 고생을 하시다가, 아, 아이가 네 살 조금 넘어서 세상을 떠났을 때, 어, 그 슬픔을 감당하지 못해 저희 부모님들이 사람이, 어, 네, 변하더라고요. 너무 큰 슬픔을 경험하니까, 저는 그때 서울에 있었기 때문에 직접적인 경험은 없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말들이 좀, 좀 가볍게 들리지만 그냥 푹 늙으셨어요. 어, 푹 늙으셨어요. 아이가 살아있을 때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이 차이가 푹 늙으셨어요. 완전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때 탁 되어버리시더라고요. 이 자녀를 먼저 떠나보내는 슬픔, 경험해본 사람만이 알게 됩니다. 그 슬픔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그 마음을 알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과부가 아이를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너무 슬퍼서, 너무너무 슬퍼서 통곡하고 울음만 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여인이 무슨 뭐 말을 했다, 뭐 기도했다, 뭐 어떤 믿음의 행위를 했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울었다라고 하는 장면만 나오죠. 삶의 모든 희망이 끊어졌기 때문이죠. 완전 절망입니다. 더 이상 어떻게 살아갈 방법이, 살아갈 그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과부고 남편도 없고 뭐 나이도 들을 만큼 들었고 이미 청년이라고 하니까 더 이상 생산할, 자손을 생산할 능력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이 여인이 겪고 있는 겁니다. 자녀를 먼저 부모보다 앞세우는 죽음을 유교적인 용어로 이 참척이라고 합니다. 참척. 이게 참혹한 슬픔이다. 부모가 먼저 이렇게 떠나는 것은 천붕이다. 이렇게 말하죠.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거다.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아픔이다. 천붕이라고 하고, 자녀가 먼저 부모보다 먼저 떠나는 것을 참척이다. 이 참혹한 슬픔, 이 슬픔을 도대체 감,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참혹한 슬픔이다. 그래서 요즘 극장가에 사도입니까? 사도세자입니까? 사도, 두 자로 사도. 사도 하죠. 송강호, 유아인 주연, 주연, 네, 사도. 네, 극장가를 휩쓸고 있지만 이, 이 영화가 이, 이 천, 이, 이 참척, 이 참척의 그 여드렛 날, 일, 이 칠 일을 그린 영화입니다. 부모를, 부모가 자녀를 먼저 잃고, 자기가 뭐 죽였죠. 잃고 그 슬픔 때문에 아파하는 이 칠 일간을 그린 영화죠. 네, 저는 안 봤습니다. 가서 한번 보십시오. 참, 네. 이 소설가 박완서라고 하시는 분들 우리가 다 잘 아실 겁니다. 박완서 씨가 올림픽에 있던, 우리나라 올림픽에 있던 그 해에 남편을 폐암으로 먼저 잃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뒤에 명문대 재학 중인, 서울대 의대 재학 중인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습니다. 그래서 이 참척을, 참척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너무너무 슬퍼서 하나님 앞에 따져 물었다고 합니다. 한 말씀만 해달라고. 물론 박완서 씨가 그때까지는 신앙이 없었는데 나중에 이제 가톨릭 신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 산문집도 씁니다. 한 말씀만 하소서 이런 말씀에서 뭐 어떻게 그런 일들을 나한테 할 수 있느냐. 당신 살아있다면, 하나님입니다. 살아있다. 하나님이죠. 그 사람 믿는 하나님 살아있다면 내게 한 말씀만 하소서. 왜 그랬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슬픔을 줍니까? 이런 글을 씁니다. 자식을 잃은 그 비통함이 엄마뿐만이 아니고 아버지에게도 있습니다. 네, 우리 잘 아는 또 우리 옛 그 조선시대에 유명했던 그 정약용, 다산 정약용도 자녀가 아홉이 있었는데 여섯을 다 잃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의 묘비명을 각, 이 각각이 각각이 이 다산이 다 지어서 예, 묘비명을 씁니다. 어, 보기 드문 예인데 그만큼 자녀를 향한 그 사랑이 부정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그가 합니다. 죽은 자식이 산 자식의 두 배다. 죽은 자식이 산 자식의 두 배다. 내가 하늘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런 참혹한 벌을 받는가? 어. 이런 이제 그 쓰디쓴 말을 뱉어냅니다. 정약용이. 이 생때 같은 자식을 잃은 부모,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여인의 그 마음, 그리고 그 이, 이 터져 나오는 그 울음, 그 울음소리를 상명이라고 합니다. 상명. 상명. 시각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상명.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 눈앞에 빛이 없어지고 깜깜해져서 세상 살아갈 낙이 없어지는 그런 고통이죠. 이 육체의, 육신의 자녀를 먼저 앞세우는 이 고통, 이 슬픔 앞에서 우리가 그토록 힘겨워하고 이처럼 이렇게 참혹한 슬픔을 겪지만 영혼의 참척에 대해서는 우리 별 감각이 없습니다. 무감각합니다. 무감각. 우리의 자녀가 예수 안 믿는 것, 뭐 그닥 그렇게 중요한 것처럼 우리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그 어떤 사회의 일로, 세상의 일로, 학업의 일로 하나님 예배하지 않는 것, 생명이 없는 그곳에서 자신의 하나님 주신 귀한 선물들, 선물인 생명을 소진하며 살아가는 것, 그에 대해서 뭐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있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 가정의 네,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영혼의 참척이죠. 우리의 자녀의 영혼이 먼저 죽어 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 교회 다니니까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면 뭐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내게 맡겨진 영혼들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나와 함께하고 있는 나, 이, 나의 이웃들, 내 공동체 안의 사람들의 영혼들에 대해서는 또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들의 이 삶을 바라보면서 분명히 예수가 없고 하나님이 없고 자기 삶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뚜렷하게 보이지만 그것에 대해서 아파하는 마음 없고 그 사람의 삶에 예수를 전달할 그런 의향도 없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여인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정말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냥 울 뿐입니다. 울 뿐입니다. 죽은 자식을 앞세우고 친척과 여인, 친척과 이웃들이 그 죽은 자식의 뒤를 따르고 그 뒤에 우는 이 어미, 어머니가 따라가고 반대편에서는 생명의 구주이신 예수께서 오시고 제자들이 있고 또 그들의 그, 그 예수님을 따르는 수없이 많은 무리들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생명과 죽음이 조우하는 그런 때에 이 자식을 잃은 참척의 슬픔을 당한 이 여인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이 그저 웁니다. 울 뿐입니다. 마음을 쏟아놓고 그냥 슬퍼합니다. 네. 우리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고 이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 어딘가로 나아가고 있는데 맞닥뜨려지는 이 죽음들 앞에서 죽음들 앞에서 우리는 이 죽음을 오늘 모른 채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살펴보자는 것. 내 자녀의 일이든 아니면 내게, 내게 맡겨진 누군가의 영혼들이거든 생각해보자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의 영혼을 살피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일에 있어서는 참 많은 정성이 필요합니다. 정성이 필요합니다. 그냥 뭐 와라 해가지고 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 자녀를 키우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성과 마음을 쏟아야 그 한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오죠. 물론 내가 그 사람을 돌아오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정성을 많이 쏟아야 됩니다. 새로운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한 영혼에게 정성을 쏟, 내 자녀뿐만 아니라 내 자녀의 구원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 그 누군가의 다른 영혼들을 향한 그런 정성을 쏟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런 걸 요구하는 것 자체가 참 부담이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마음을 쏟고 정성을 쏟는 그것에 사실 우리의 모든 관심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마음을 저거에 대해서 마음을 다 하고 몰입하고 집중하고 한다면 거기에 내 이, 이 가치관이 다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상숭배란 다른 게 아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집중하면, 다른 것에 몰입해 가면 그것이 우상숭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목사님도 계십니다. 뭐 일견기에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다른 것에 몰입해 갑니다. 캐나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혹시 안 집사님, 제가 그 서버에다가 사진 하나 띄워주십시오. 이렇게 이미지 하나 올려놨는데 띄워줄 수 있습니까? 안 됩니까? 네, 캐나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예, 제가 띄워드리려고 했던 사진은 다름 아니고요. 저희 집사람이 수십억에 달하는 노란색 스포츠카 람보르기니 옆에서 촌스럽게 이렇게 찍은 사진입니다. 익산에서 우연찮게 그 봐, 이 봐가지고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생전에 한번 볼까 말까 한 비싼 차 옆에서 촌스럽게 한 방에 딱 찍은 사진입니다. 캐나다의 한 젊은, 어, 남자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이 수십억에 달하는, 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뭐 가격 차이가 워낙 천차만별이니까 사십억 막 이런 차들입니다. 이 람보르기니를 한 대를 구입을 딱 했습니다. 그래서 차고에서 이 람보르기니를 막 쓰다듬고 닦고 이러고 있는데 저쪽 반대편에서 뭔가 끼끼끼끼끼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놀라서 달려가 보니까 아들이 못으로 사십억짜리 람보르기니에다가 끼끼끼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아들이 뭐 합니까? 막 끼끼 하죠. 이 남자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손에 잡힌 대로 뭔가를 하나 들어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내리쳤습니다. 손이 으스러졌죠? 망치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응급실로 가서 수술을 했지만 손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빠한테 이 아들이 이제 헐떡이는 목소리로 그랬죠. 아빠 용서해 주세요. 아빠 용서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아빠 무서우니까. 그래서 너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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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빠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이, 내가 왜 그랬는지도 모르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다시 집으로 와서 차고지에 가서 자기 그 비싼 차 고생해서 산 사십억이 넘는 람보르기니를 딱 봤는데 거기에 아이가 못으로 끼끼끼 했던 글자가 보입니다. Daddy I. 그 다음 뭐죠? Love you 쓰려고 했던 겁니다. 그걸 보고 권총을 꺼내서 자살합니다. 실화로.
이 아이가, 이, 이 아빠가 정성을 쏟는 건 아이가 아니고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우리에게 람보르기니는 없지만, 그죠? 우리에게 람보르기니는 없지만 그만큼 우리 자녀들보다 더 정성 쏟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들의 영적인 이 참척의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도 그거 모른 채 하고 어, 더 정성 쏟는, 더 마음 쓰는 것, 더 몰입하고 집중하는 것. 육신의 자녀가 먼저 죽으면 너무 큰 슬픔이죠. 육신의 자녀가 너무 죽으면, 그가 예수 믿고 하나님 붙들고 살다가 죽으면 너무 큰 그 슬픔도 큰 슬픔이지만 그래도 다시 만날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삼생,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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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혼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그 참다운 고백 없이 그냥 멋대로 살다가 앞서 보내면 그 슬픔을, 그 아픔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 다시 만날 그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게 맡겨준 너희 자녀들 어디 갔느냐 하면 우리는 뭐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이 영적인 참척, 육적인 참척을 당한, 육적인 참척을 당한 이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세 번째 말씀드리지만 아무것도 한 일 없이 그저 통곡하고 있는 이 여인의 소리를 들으시고 다가가서 말씀합니다. 한 말씀 하시죠? 울지 말거라. 십삼 절입니다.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울지 말라, 울지 말라. 그리고 다시 한 말씀 하시죠. 십오 절입니까? 십사 절입니까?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를 살리십니다. 소생시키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먹을 때, 잘 때, 일할 때, 무엇을 할 때든지 우리의 자녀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이, 이, 이 여인과도 같은, 자식을 먼저 앞세운 이 여인과도 같은 이 큰 슬픔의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슴이 미어지는, 그래서 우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갈급한 심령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바라보는 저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살리십니다. 그때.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온 정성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관심 없이 그냥 표면적으로 그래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고 그것에 우리 온 힘을 쏟는 자녀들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다음 세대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 온 힘을 쏟는 저희들, 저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인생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